자, 함수의 극한의 대소관계. 지금 부등식이 이러한 관계가 있을 때 얘의 극한과 얘의 극한을 조사해서 둘 다 L로 가면 얘도 L로 가더라. 중요한 건 이 등호는 안 중요해. 등호가 들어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. 얘는 등호가 다 없죠. 그래서 이 모양을 만드는데 이걸 제곱을 하면요. 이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, 그리고 에프엑스의 제곱, 그리고 이엑스 플러스 오의 제곱 이렇게 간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일로 다 나누기를 해주세요. 다 양수니까 이렇게 나누면 이거의 극한은 무한대로 보내면 사로 가죠. 이 차분의 이 차. 얘도 사로 가죠. 따라서 얘도 사로 가더라. 자, 이것은요. 삼으로 보내네요. 이걸 삼에서의 극한, 삼에서 극한 집어넣으면 구. 에프엑스 삼에서의 극한 마찬가지로 limit x 삼으로 보내면 얘도 구. 얘도 구, 얘도 구. 그러면 에이치엑스를 삼으로 보내도 구가 되겠죠? 자, 십 번 x 빼기 일로 나누라 했으니까 x 빼기 일 나누고 x 빼기 일 나누고 x 빼기 일 나누고. 자, 일에서의 극한 보면 얘는 limit x 일에서의 극한은 약분돼서 x 플러스 일이니까 일에서 극한 이가 되는 거고, 얘는 분자가 이엑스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도 일에서의 극한은 이가 되고, 둘 다 극한이니까 중간에 있는 얘도 극한이 이가 되겠죠?